이재명, 공정한 경제 질서를 만들어달라는 요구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마치 대선 토론을 미리 치른 느낌입니다. 서울대학교 금융경제 초청 세미나에서 경제학도들과 그야말로 열띤 토론을 했습니다. 공약에 대한 검증은 물론 가상화폐부터 저출산 문제까지 한국 사회의 모든 문제가 총망라된 열띤 토론에 저 또한 바짝 긴장했습니다. 우리가 처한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정치의 역할임을 다시 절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경제는 과학처럼 보이지만 결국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장치입니다. 덜 가진 사람은 덜 부담하고 더 가진 사람은 마땅히 더 부담하게 한다는 공동체의 원리는 경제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번 대선 국민의 지갑을 채우고 나라 경제를 성장시킬 비전을 보여드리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과거가 아닌 미래로 나아가는 경제 대통령, 민생 대통령이 되겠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 공동체가 유지할 수 있는 공정한 경제 질서를 확립해달라는 평범하고도 당연한 요구가 꼭 지켜질 수 있도록 대리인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재명.